슬로우 조깅의 궁금증을 해결해 봅시다. 첫 번째, 니코니코 페이스. 왜 다나카 교수는 웃는 모습을 유지하면서 슬로우 조깅을 해야 한다고 했을까요? 니코니코 페이스는 유산소 대사를 최대로 활용하는 강도이며 운동 후 기분 좋은 피로감과 성취감을 남기는 것이 핵심이라고 했습니다. 운동 중에도 대화가 가능하고 얼굴에 미소를 지을 수 있을 정도의 편안한 페이스를 유지해야 합니다. 최대 심박수의 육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면 됩니다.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 빼기 자기 나이를 하면 됩니다. 서른 살이라면 이백이십 빼기 삼십의 육십 퍼센트, 즉 백십사 정도의 심박수를 유지하면 됩니다. 계산하기 귀찮다면 오늘 날씨 참 좋다, 기분이 산뜻하다를 숨 안 찬 상태로 말할 수 있으면 잘하시고 계신 겁니다. 심박수 팔십오 퍼센트 이상부터는 무산소 운동이 될 수 있으니 니코니코 페이스를 꼭 유지하면서 슬로우 조깅을 해봅시다. 다음 편에서 만나요.